주식시장 드디어 4천을 향해 달려갈까요? 최근 증권사들이 코스피 전망치를 잇따라 상향 조정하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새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 자본시장 개혁, 기업지배 구조 개선 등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란 분석인데요. 이재명 정부의 자본시장 활성화 정책과 주주환원 정책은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법 개정안 통과와 배당소득세 개편에 대한 기대감이 높죠. 외국인 투자 자금도 순매수세로 전환되면서 상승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원화 강세 역시 한국 증시의 저평가 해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증시 랠리를 뒷받침할 투자자 예탁금도 풍부하고 글로벌 경기 회복과 국내 기업 실적 호조에 대한 기대감도 투자 심리를 개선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증권은 한국 증시의 낮은 PER을 근거로 코스피 4000 달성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주요 증권사들의 코스피 전망치는 하나증권 4000, KB증권 3700, NH투자증권과 현대차증권이 3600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위험 요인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지연, 미국의 관세 부과 재개 가능성, 중국 경기 회복 지연, 지정학적 리스크 등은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를 중심으로 valuation 부담이 누적되어 있다는 점과 국내 기업 실적 둔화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나친 낙관보다는 국내외 경제 지표와 정책 변화에 주목하며 신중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정 업종에 집중 투자하기보다는 다양한 업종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저평가된 우량주를 중심으로 가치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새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되는 업종, 예를 들어 증권, 금융, 방산, 반도체, 원자력 등에 주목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코스피 4000 달성 가능성은 충분하지만 다양한 위험 요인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 정책 변화, 금리 인상, 글로벌 경기 상황 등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면서 투자 전략을 조정해 나가세요.